야놀자. 야놀자.
올겨울도 놀아볼까?
야놀자. 야놀자.
아니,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지.
아니, 야.
아니.
아, 봐봐, 야, 내가 여기서 봐봐. 자, 봐봐. 자, 여기서 나오지? 자, 여기.
야놀자.
어, 어떡하지?
어.
어,
성우. 아, 성우.
또 진작에 또.
야, 이거 진짜 좋겠는데? 이거 진심인데?
야놀자.
할 수 있다, 아니? 이거를, 이거를 땡, 이걸. 아, 어.
아.
야놀자.
자, 안녕하세요, 석준씨. 이번에 야놀자 광고 촬영하게 되었는데요.
네. 네.
자, 촬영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이 어떻게 되시나요?
아, 일단 <laughs> 춤이 되게 힘들었고요. 이게 보시다시피 팔 이거 그거 엔지 많이 나가지고 그 촬영팀한테 욕을 엄청나게 먹었거든요, 그때.
네, 맞죠.
네, 네, 네. <laughs> 아,
자, 기획 팀장님 몰래 이제 다음 촬영 스포 조금만 해주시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잠시만요. 그 말하지 마세요. 다음 영상은요, 야 나도라는 광고 패러디입니다. 네.
아,
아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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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저 저 저 저 죽어요 죽어요.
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팀장님께 비밀로 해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야놀자.
마지막으로 마이티 엔터테인먼트 화이팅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자, 쓰리, 투, 원 하면 해주세요.
굳이요?
네, 해주세요.
<laughs> 아, 네.
자, 하나, 둘, 셋!
화이팅! <laughs>